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이제 다음 주부터 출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시간적으로 보면 약 삼 주 정도가 지난 것 같은데요. 근데 느낌이 뭔가 쉰 느낌이 없이 되게 정신없이 지나간 것 같아요. 우선 첫 번째 주랑 두 번째 주는 면접 보느라고 정신이 없었고, 그리고 세 번째 주는 막 다리 다친 거 치료하고, 그리고 막 회사 고른다고 고민하고 이러느라고 되게 정신이 없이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 벌써 또 회사를 가야 할 시간이더라고요. 어, 회사 같은 경우는 사실 정말 마지막까지 너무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일단 두 회사를 놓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요. 한 군데는 그냥 제가 여태까지 다녔던 회사와 비슷한 수준의 규모예요. 그냥 상장사의 딱 중견기업 정도 수준. 그리고 또 한 군데는 비상장사이고, 그리고 규모는 제가 여태까지 다닌 회사들 중에서 첫 회사를 빼고는 가장 작은 회사였어요. 그렇다면은 왜 이 둘 중에 고민이 되었느냐? 이 두 번째 회사가요, 규모는 되게 작은데요. 일단 성장성이 굉장히 좋은 회사이고, 그리고 매출액이 이 첫 번째 회사, 그러니까 상장사의 중견기업급 되는 그 회사와 매출 규모가 크게 차이가 없을 정도예요. 그 이유가 일단 사업 자체도 굉장히 성장성이 높은 사업이기도 하고, 또 모 회사가 정말 빵빵하거든요. 그래서 현재 회사를 확장 중에 있는 그런 단계예요. 그래서 진짜 고민이 너무 많이 되는 거예요. 물론 뭐 뭐든지 다녀봐야 아는 거겠지만 그냥 제가 추측하기로는 가늘고 길게 다니기 위해서는 상장사의 중견기업급인 첫 번째 회사를 가는 게 맞다고 그렇게 머리로는 자꾸 생각을 하는데 마음이 진짜 자꾸 두 번째 회사로 가는 거예요. 사실 개인적인 경험상 저는 그냥 체계가 잡힌 곳에 가야지 길게 다니기는 했거든요. 그래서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면 이런 이유들로 제가 지금 상황에서 분명히 첫 번째 회사를 가는 게 맞다고, 그러니까 가늘고 길게 다닐 수 있는 그런 곳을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은 하는데, 아, 저는 진짜 늘 마음이 가는 곳으로 결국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성격이 진짜 그냥 어쩔 수가 없나 봐요. 그래서 저는 결국 또 약간의 모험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전 영상에서 아직 이 차 면접이 남은 곳이 있다, 그리고 면접 보러 가는 길에 다리를 또 다쳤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잖아요. 그 회사가 지금 제가 바로 선택한 이 회사예요. 사실은 그 회사 면접도 저는 임원 면접에서 떨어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운 좋게 붙어서 정말 고심 끝에 이 회사를 선택을 하게 됐는데, 어, 사실 잘한 선택인지는 아직까지는 진짜 모르겠어요.
그래서 그냥 일단은 가보고, 음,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, 제 생각엔 앞으로 육 개월간은 그냥 조금 여유를 두고 저한테 맞는 회사를 찾는 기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해요. 그래도 다행인 건 어쨌든 권고사직으로 퇴사를 하고 제가 집에다가는 삼 주 동안 재택근무를 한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했었잖아요. 그리고 삼 주 뒤면 저는 어디로든 출근하는 척을 해야 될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다행히 딱 삼 주 후에 정상 출근하는 모습을 집에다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실 그래서 제가 면접에 붙었던 모든 회사들의 출근 날짜를 그냥 유월 넷째 주부터 조금 일부러 맞춰놓기는 했었어요. 그래서 다행히 집에는 걱정을 안 끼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빚 도장 깨기도 칠월부터는 다시 정상적으로 할 수 있을 듯해요. 우선 제가 이전 회사에서 위로금 쪽으로 오월분 급여 외에 두 달치 월급을 더 받았잖아요. 그 중에서 유월 생활비는 어쨌든 또 그 위로금에서 현재 빼서 쓰고 있는 중이기는 한데요. 뭐 칠월부터는 다시 월급을 받을 테니까 사잇돌 대출 오백만 원, 음, 그러니까 이제 남은 금액 사백칠십만 원을 일괄 다 갚으려고 해요. 제가 오월 마지막 월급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, 음, 언제 취업할 수 있을지 모르니까 일단 빚을 갚는 것보다는 현금을 조금 보유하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 고민을 했었는데요. 이제 취업이 됐으니까 사잇돌 대출은 그냥 한 방에 갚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번 일을 겪으면서요, 최대한 빚을 빨리 갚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직 갚을 빚이 많이 남았는데 월급을 못 받는 상황을 겪어보니까 와, 이거 진짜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진짜 빚부터 빨리 갚자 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제가 여태까지는 보통 월에 백오십만 원 정도씩 빚 상환을 하고 있었는데요. 칠월부터는 뭐 아주 조금씩이라도 더 많이 갚아나갈 생각이에요. 뭐 얼마나 더 갚을 수 있을지는 아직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제가 하고 있는 저축도 있고 또 제가 현재 아이민이라는 곳에서 또 돈을 넣고 있는 것도 있어서 고정적으로 뭐 저축으로 나가는 게 조금 있어서 뭐 얼마씩 더 갚을지는 조금 더 따져봐야 하겠지만 그래도 단돈 십만 원이라도 매월 더 많이 상환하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한 빚이 있는 기간을 단축시키려고요. 제가 사실 회사를 다니면 뭐 얼마나 다닐 수 있겠어요. 그 기간 동안 빚도 갚고 시드머니도 모으고 하려면 다시 한번 각성해서 쓸데없는 지출을 최대한 막고 절약도 제대로 해야겠구나, 그런 생각을 조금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짧은 기간 동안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이 년 육 개월 백수 기간을 접고 취업을 했고 다시 회사의 경영난으로 회사 전체가 구조조정을 하면서 퇴사를 했고, 아니 퇴사를 당했고, 아무튼 그러면서 다시 또 면접을 보고 이직을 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제가 막 느슨해지지 말라고 정신 단디 차리고 살라고 이런 시련들이 생기는 게 아닐까, 이런 어떤 일종의 정신훈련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사실 조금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
제가 이런 것들을 영상에 남기면서 그런 질문을 종종 들어요. 뭐 톤톤님은 힘들 때 어떻게 이겨내세요? 아니면 어떤 생각을 하면서 극복하시나요? 뭐 이런 질문을 종종 듣는데요. 그럴 때마다 제가 드리는 답은 사실 늘 똑같아요. 저는 제가 겪는 시련, 뭐 힘든 일 이런 것들이 막 특별하다고, 뭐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, 막 이렇게 나한테만 일어나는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편인 것 같아요. 제가 겪은 혹은 겪고 있는 모든 힘든 일들은 사실 저 말고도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문제를 겪었고, 그리고 이미 극복하면서 살아온 그런 약간 흔하디 흔한 일이었던 경우가 많더라고요. 뭐 실직? 그거 뭐 세상 사람들 중에서 나만 겪는 일도 아니고, 그리고 그 상황을 극복해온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이야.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약간 그 문제가 조금은 상대적으로 하찮아지면서 어 뭔가 용기가 조금 더 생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사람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뭐 왜 나한테만 막 이런 억울함만 없어도 그래도 마음이 좀 한결 편해지고, 막 다른 사람들도 다 겪었고 이미 이겨낸 문제래 다들, 이렇게만 생각이 들어도 어 그래? 그럼 나도 할 수 있겠네, 이런 용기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이게 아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멘탈이 강하다고 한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를 보면서 아이고 쟤 힘든 상황인데 그래도 이겨내네, 그럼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? 뭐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아, 그리고 면접 팁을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. 그리고 질문에 대한 답변 예시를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게 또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굉장히 뿌듯했습니다. 제가 면접 팁에 관련된 영상은 사실 이전에도 하나 올려놓은 게 있었어요. 근데 그 면접 팁은 어, 경력 공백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그런 팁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그때는 조금 더 다양한 면접 질문에 대한 어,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답변 또는 돌발 상황에 대한 대처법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팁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